여자가 여러분한테 관심이 있고 없고를 판단할 줄 알아야겠죠. 나한테 관심 전혀 없는 여자한테 계속 들이대면 감정 소모되고 시간 쓰고 돈 쓰고 얻는 건 아무것도 없게 될 테니까요. 이것뿐인가요? 사회적으로 얽혀있는데 나한테 관심 없는 여자한테 계속 들이대면 소문만 이상하게 날 거고요. 헌팅 등의 상황에서는 새가 되는 지름길이겠죠. 제가 여자 관계에 있어서 싫어하는 속담이 하나 있는데요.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속담이에요. 안 될 여자는 100번 찍어도 안 넘어오고요. 될 여자는 한 번만 찍어도 대부분 넘어옵니다. 그 찍는 타이밍은 중요하겠지만요. 그런데 문제는요, 여자들이 대놓고 나 너한테 관심 없어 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여자가 직접 말하지 않더라도 나에 대한 여자의 상태를 체크할 수 있으면 되겠죠. 우선 여자가 관심 없다는 것에 대한 정의를 두 가지로 나눠봐야 돼요. 첫 번째, 나한테 전혀 관심이 없어서 남자로서 더 나아갈 여지가 없다. 두 번째, 현재는 큰 관심이 없지만 관심을 만들어낼 여지가 있다. 이렇게 두 가지로요. 첫 번째, 아예 관심이 없는 케이스는 빨리 손절하는 게 중요할 거고요. 두 번째, 관심을 키울 수 있는 케이스는 관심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겠죠. 이 두 가지를 구별할 줄 알고 관심을 만들어낼 줄 안다면 여러분은 여자의 무관심을 다룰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은 여자의 무관심 신호를 알아내는데 포커스를 맞춘 영상이니까 관심 신호를 구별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 얘기해 볼게요. 나에 대한 여자의 상태를 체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팁은 무당이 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흔히 TV나 유튜브 등에서 보면 무당들이 점 보러 온 사람들 보면서 이 사람이 왜 왔을까? 무슨 문제가 있을까? 이걸 맞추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이 가만히 여자를 보면서 이 여자의 마음을 맞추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은 능동적으로 여자한테 인풋을 넣고 거기에 따라 나오는 아웃풋으로 나에 대한 여자의 상태를 체크해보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여자한테 어떤 행동이나 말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한 반응을 본다는 거예요. 뭐 카톡 답장 속도, 질문이 적다, 대화 핑퐁이 잘 안 된다, 먼저 연락이 안 온다, 이런 요소들은 본질적이지도 않고 변수도 많아서 이런 것만으로는 잘못 판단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은 여자의 무관심 신호를 본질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인풋을 넣어서 나오는 아웃풋으로 여자가 나한테 무관심한 상태인지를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그런데 아무 인풋이나 넣는다고 해서 여자의 관심, 무관심 신호를 알 수 있는 건 아니죠. 관심 신호를 판별할 수 있을 만한 인풋을 넣어야 그에 관련된 아웃풋이 나올 테니까요.
여자의 관심 신호를 알 수 있는 인풋의 핵심은 여자에게 호의를 보이는 겁니다. 상호성의 원칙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 상호성의 원칙은 로버트 치알디니의 설득의 심리학이라는 명저에서 나온 용어인데요. 상대방의 호의나 양해에 대해서 빚지기 싫어하는 심리를 뜻해요. 무언가를 받았으면 나도 돌려줘야 된다는 심리가 생긴다는 거죠. 예를 들면 길거리에서 설문조사를 하는데 그냥 해달라 그러면 거절하기가 쉽죠. 그런데 이 사람이 나한테 먼저 사탕을 줬어요. 나도 모르게 덥석 받아버렸는데 그걸 받고 나서 설문조사 좀 해달라 그러면 아무것도 안 받았을 때보다는 뭔가 거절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지죠. 이런 개념이 상호성의 원칙입니다. 비슷한 우리나라 속담으로는 가는 정이 있어야 오는 정이 있다, 이런 거죠. 이런 개념을 여자와의 관계에서 사용하는 겁니다. 내가 여자한테 호의를 보이면 이 여자는 나한테도 호의를 돌려줘야 된다는 심리적 부담이 생겨요. 그런데 이 여자가 나한테 전혀 관심이 없어서 아무런 호의도 주기 싫다면 반대로 받기도 싫어할 겁니다. 예를 들어보면 대학에서 골치 아픈 과제를 해야 돼요. 그런데 복학생 오빠가 이쁜 여자 후배한테 나 그 과제 다 했는데 도와줄까? 했을 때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런 거죠. 뭐 일부 어장 관리하는 여자들이나 김치끼가 있는 애들은 아무렇지 않게 받기만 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이런 거 구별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이 주는 호의에 비해 돌아오는 건 없을 때 이런 케이스로 보면 됩니다. 이런 호의를 줄 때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어요. 너무 과하거나 부담스러우면 안 됩니다. 가벼워야 해요. 몇 가지 얘기해보자면 너 머리에 뭐 묻었다 하면서 떼주는 거 있죠. 이때 여자 반응이 소스라치면서 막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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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이딴 반응이면 남녀로는 글렀구나 해야겠죠. 반대로 너 뭐 묻었다 했을 때 떼줘 한다면 열린 결말이고요. 술자리에서 게임하는데 여자애가 술을 많이 마신 것 같아서 내가 흑기사 해줄게 했는데 한사코 거절하면서 자기가 재빠르게 마셔버린다? 그럼 뭔가 잘못돼가고 있는 거고요. 반대로 소원 뭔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괜찮은 반응일 거고요. 확장해보면 칭찬도 마찬가지예요. 야, 너 오늘따라 머리가 찰랑거린다? 윤기 장난 아니야? 했는데 네, 고마워요. 뭐 이런 떨떠름한 반응? 이런 여러분의 주는 호의가 작은데도 여자의 반응이 달갑지 않을수록 여러분과 잘 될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하고 재빨리 다른 여자를 찾으면 됩니다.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어서 받는 호의에 보답하고 싶지가 않은데 호의를 계속 보이니까 불편하다는 뜻이니까요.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안 될 여자에 매달리지 말고 되는 여자에 집중하실 수 있길 바래요. 여자 관계에 있어서 만족할 수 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영상 자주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